행복. 누구나 행복한 삶을 위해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나갑니다. 그런데 우리의 행복은 조금 다른 특별한 곳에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행동이 언제나 천안 시민만을 향하고 천안 시민을 위해 움직일 때 우리는 그 순간 더없이 큰 행복을 느낍니다. 시민을 위한 행정, 언제나 시민만을 위한 의정을 펼치는 곳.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의회, 언제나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천안시의회는 시민들이 직접 뽑은 총 스물일곱 명의 시의원으로 구성된 주민대표기관입니다. 입법기관으로서 시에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의결기관으로서 자치단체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면서 예산을 심의합니다. 감시기관으로서 행정기관들이 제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는지를 감시하면서 주민들이 보낸 청원서를 확인하고 검토하는 일도 시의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천안시의회는 의회 본연의 기능을 더 잘 수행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의원과 의회 사무국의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소통을 강화하여 모두가 함께 건강한 천안시가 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천안시의회는 연 두 번의 정례회를 진행합니다. 상반기에는 전년도 예산 결산안을 심의하고 하반기에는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합니다. 정례회 외에도 시장님이나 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요청할 경우 임시회를 개회합니다. 시를 운영하기 위한 많은 안건들이 바로 이 정례회와 임시회의, 본회의를 통해 심의되고 의결되기 때문에 천안시의회의 가장 중요한 활동이 바로 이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칠십만 천안 시민에게 필요한 조례와 정책은 생각보다 더 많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더 효율적이고 전문적인 입법과 조례 제정을 위해 천안시의회는 의회 운영, 경제산업, 행정보건, 복지문화, 건설도시 이렇게 다섯 개의 상임위원회로 나누어 활동합니다. 그를 통해 시의원들은 본인이 소속된 상임위원회에 관련된 분야의 다양한 안건을 확인하고 공부하고 심의하고 의결하는 의회 본연의 활동을 해내고 있습니다.
천안시의회는 소통하는 살아있는 의회입니다. 시의원들은 지역행사, 사건 사고 현장과 같은 특별한 상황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시민들의 상태와 모습을 예의주시하면서 모든 상황을 확인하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그만큼 천안시의회 의원들은 모두 시민들에 대한 애정과 지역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천안시의 발전에 대한 고민을 하며 한 발 더 나아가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시민만을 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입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뛰며 천안시의 발전과 천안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